집은 내단천길, 포항시 기계면 내단천길 66, 요 안쪽이 강동면 단구리 1373번지. 참 경계가 하천 따라 딱 정확히 꺼진 게 아닙니다.
그 밑으로 수고로 있잖아요. 그 윗집에 그 반은 포항이고 경주.
그래요. 아, 여기에 경계다, 그죠?
예, 왜냐면 딱 요 경계를 따라 이제 주고 시작하더라고요.
이렇게.
여기는 그럼 어르신 주소가 왜 되시는겨?
경주시 강동면 단구리.
예.
예.
예. 어디서 오십니까?
아,
그러니까 지금은 그 이 끝에다가 만들어 놔가지고.
아, 표는 저 돼 있는데, 원래는 여기가 경계 맞지요?
예, 그렇죠. 예.
아, 예.
맞다, 그죠?
여기가 포항시고, 여기 경주시고.
아, 여기는 요 포항시고.
오른쪽 다리는 경주고, 왼쪽 다리는 포항이고, 그러니까.
예.
여기는 무슨 농사 하시는겨?
뭐,